12월 24일 오늘 복음입니다. 오늘 성탄절 묵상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께서 탄생하실 때 동방에서부터 온 박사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별을 보고 메시아의 탄생을 예견하였고 그 탄생을 지켜보기 위해 멀리 유대 땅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유대 땅에 도착한 그들은 가장 먼저 어느 곳을 찾았을까요? 당연히 왕궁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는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 그 유대인의 왕을 만날 수가 없었습니다. 마태복음 2장 3절에서 6절입니다. 헤롯 왕과 온 예루살렘이 듣고 소동한지라 왕이 모든 대제사장과 백성의 서기관들을 모아 그리스도가 어디서 나겠느냐 물으니 이르되 유대 베들레헴이오니 이는 선지자로 이렇게 기록된 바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동방의 박사들은 헤롯 왕을 만나 자신들이 온 이유를 설명하면서 어디서 메시아가 태어날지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리스도를 히브리어로는 메시아라고 합니다. 헤롯 왕은 심히 불쾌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에게 위협이 된다고 생각하여 제거할 마음으로 서기관들을 불러 메시아가 어디서 태어날지에 대해 묻습니다. 그때 서기관들은 미가서 5장 2절을 인용합니다. 그리고 베들레헴이라고 답하였습니다. 이 답은 참으로 의외였습니다. 베들레헴은 시골의 아주 작은 마을이었으며 아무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던 곳이기 때문입니다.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도 베들레헴은 전혀 예상할 수 없었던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메시아가 태어나셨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통해서 중요한 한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지금 우리가 처한 환경과 상황으로 인해 스스로를 작게 여기고 있다면 그것은 아주 잘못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의 크고 작음과 상관이 없습니다. 만약 나의 모습이 아주 작고 초라한 베들레헴 같다면 그곳에 우리 주님을 모시어 드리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기 전 베들레헴은 작고 초라한 시골 도시에 불과했지만 그리스도의 오심으로 베들레헴은 온 세상의 왕이시요 구주이신 예수님의 탄생처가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베들레헴은 전 세계 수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한 도시가 된 것이죠. 이는 우리의 모습이 아무리 작고 초라해 보이더라도 걱정하지 않을 이유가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오시면 우리의 삶이 새롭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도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새로워진 삶을 살아가기를 소망한다라고 우리 같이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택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새롭게 하신 주님, 오늘 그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겉으로 보이는 우리의 모습에 치우치지 않게 하시옵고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고 새롭게 된 삶을 누리는 오늘 우리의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말씀으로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